네, 오프닝 벨 2부도 본격적으로 힘차게 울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너는요. 한채호 위원의 경제 포커스입니다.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4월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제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비가 오고 뭐 폭우가 내린다고 어제 저녁에 뉴스를 보니까 이 재해 대비하라고 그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걸 보면서 이제 기상이변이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좀 느끼게 또 됐고, 요즘에 벌들이 좀 이렇게 벌이 문제가 있어서 양봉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러는데, 그 벌이 사라지면 그 기후 이변 때문에 그 인간도 서식할 수, 서식이란 표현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네. 벌. 아, 네. 네.
인간도 생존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후 변화에 대비해서 철저한 준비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오늘도 아마 서울 기온이 한 28도, 뭐 27도쯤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한여름 기온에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렇죠. 네, 좋은 말씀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위원님이 준비하신 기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부터 보시면요. 수도권 레미콘 공장 200곳이 27일부터 조업을 중단하는데 좀 선언을 했다라는 이런 기사인데요.
네, <clears throat> 오늘 뉴스도 보셨겠지만 서울 버스도 오늘 아침부터 지금 그 파업을 결의했다가 지금 극적으로 타결해서 파업이 이제 해제가 됐잖아요.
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그 통의동의 당선인 그 사무실 쪽에를 좀 가봤는데 경복궁 옆에 어마무시하게 <laughs> 많은 분들이 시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뭐 많은 분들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1인 시위도 있고 뭐 거기서 기자회견도 하고 그런 것도 있고, 우리 아까도 그 뉴스를 저희 좀 이따도 다루겠지만 그 사면 요청도 막 여기저기서 뭐 일어나고 있고 이런 상황을 좀 보면서 지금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 정권 교체기에 많은 분들이 이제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요구를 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얼마 전에는 장애인 단체 그 시위도 있었고요. 물론 좀 성격이 틀리긴 하지만 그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노조가 이제 그 결렬을 선언하고 이제 같이 좀 그 양대 노총하고 좀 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그렇죠. 네. 네.
아무튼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이제 변화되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또 중요한 게 또 뭐 있냐면 이게 노조나 이권단체의 그런 뿐만 아니라 본인들 뿐만 아니라 이 원가 상승 때문에 지금 레미콘 공장들이 우리 27일부터는 이제 레미콘을 좀 공장을 스톱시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그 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 문제도 지금 뭐 서로 평행선을 달리고 있으면서 많은 언론들이 관심을 가지고 결국 이 공사가 멈추면 누가 손해냐 뭐 이런 이야기들 좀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따져보면은 보면서 이번 레미콘 업계 요구사항도 사실은 좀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레미콘 업계는 현재 뭐 19%를 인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현재 그 건축 건설회사들은 한 6% 정도 인상 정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뭐 그 건자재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들이 지금 원가 상승 압력이 있어갖고 다 오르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네.
특히 이 시멘트 레미콘 업계 같은 경우는 이제 시멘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시멘트 가격이 15% 올랐고요.
그렇죠.
모래 자갈 같은 이제 골재 가격도 한 15% 정도 올랐고요. 전년 대비. 그다음에 차량용 경유값도 이제 올랐죠. 거기다 이제 운반비까지 올라서 15%를 올려달라고 하는데 이 레미콘 원가가 이렇게 차지한다고 그래요. 시멘트가 30%, 그다음에 골재가 20%, 운반비 20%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서로 간에 협상을 좀 계속 하고 있는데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건설 업체들도 이미 그 발주처와 계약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원가 얼마에 하기로 이제 다 계약이 돼 있는 상태인데 거기서 또 19%를 올려달라고 하니까 6% 정도까지는 뭐 가능하다고 아마 그 건설회사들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결국에는 이제 물가 인상 때문에 모든 부분들이 이 현재 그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 극단적인 선택을 <laughs> 막판까지 이제 강하게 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권 교체기에 각각의 이익단체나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뭐 양쪽 정권에 다 요구하는 상황도 있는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이런 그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물류 문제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결국 원가 인상 요인 때문에 전부 원가를 올려달라 뭐 이런 상황인데 물가 인상의 압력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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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뉴스를 첫 번째 뉴스로 삼은 이유는 이겁니다. 이제는 이제 모든 물가가 다 오르게 생겼다. 예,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어느 분야가 올라가야 될 것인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유심히 지금 며칠 전에 좀부터 보고 있던 게 제지주인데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제지 가격이 15%인가 30% 인상해 버렸잖아요.
맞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제지주가 전부 다 지금 오늘 아주 다 상승하고 있고 한 10% 이상씩 다 이제 오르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제는 이제 레미콘도 <laughs> 시멘트도 이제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제 뭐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투자하셔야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뉴스로 올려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원가 상승 문제가 좀 얽혀있는 레미콘 업계 이 기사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는 또 이런 뭐 원자재 가격 상승이랄지 아니면 국제 정세, 뭐 리스크 이런 것도 다 감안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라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기사 한번 보도록 하면요.
이창용 한국은행 신임 총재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뭐 경제 정책이나 아니면 또 물가 뭐에 관한 이야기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 어제 이제 기자단하고 상견례를 하신 것 같아요.
네네.
기자단하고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시면서 상견례 하시면서 기자단에게 이제 기자들에게 이제 궁금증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미국 26일 날 금통위원회가 있는데 미국이 이제 금리를 어느 정도 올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도 좀 달라질 것이다.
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다고 하고요.
네.
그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환율의 움직임에 대해서 잘 봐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환율.
사실 지금 주가 상승의 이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가 특히 외국인들의 움직임의 요인 하나가 물론 프로그램 매도, 뭐 프로그램 매수 이런 것들 많이 말씀하시지만 가장 중요한 게 환율 문제가 지금 달려 있거든요.
네네. 네네. 환율. 네네.
지금 일본 같은 경우 지금 엔화 환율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일본하고도 지금 그 통화 정책이 다르잖아요.
네.
일본은 물가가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아직도 양적 완화 정책으로 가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엔화 대비 지금 그 달러가 환율이 서로 이제 안 좋은 거고 반대로 우리는 이제 같이 연동돼서 가기 때문에 그 우리도 같이 양적 완화를 하고 있는 상태고 미국 양적 완화 하니까 이제 일본만 반대로 가니까 과거처럼 일본 엔화가 좀 신뢰성이 없다.
음. 음. 네.
뭐 여러 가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일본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물가가 안 올랐어.
음. 네. 음.
일본 한 1% 정도 대 올랐다 그래요.
음.
우리 지금 4% 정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아직 우리 1%뿐이 안 올랐는데 굳이 우리가 이 양적 완화를 줄일 필요가 없어.
어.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어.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제 저는 어제 이 기사를 전체적으로 보고 이창용 총재께서 기자들한테 하신 말씀을 좀 꼼꼼히 이렇게 살펴보니까 결국 외국인들이 그 우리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매도 매수하는 데는 가장 큰 원인, 특히 매도하는 가장 큰 원인은 환율이다.
네. 네.
오늘 아침 새벽 방송에 어떤 전문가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음음.
유명하신 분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잠깐 살펴보니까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사자고 코스닥에선 팔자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은 지금 거의 그냥 팔자 사자가 금액이 비슷해요. 한 80억 정도뿐이 차이 안 나는 그런 정도의 상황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음. 네.
그런 것들을 볼 때 결국 이 우리 시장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고 있다는 차원에서는 우리가 지금 그 환율 문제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환율이 결국 우리나라는 전부 수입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원자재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환율 문제도 중요하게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요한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말씀하신 게 이제 물가 문제도 말씀하셨어요.
네. 네. 음.
물가도 어떻게 할 것이냐 말씀하셨고, 그다음 말씀하신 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개인 부채 문제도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해야 된다. 그리고 한국은행이 뭐 고용 안정까지 이야기하는데 한국은행은 고용 안정이 전체적인 그 경기 상황에 봐야 될 것이지 그 전체적으로 한국은행이 참여할 상황은 아니다고 말씀하셨는데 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게 경제 기조를 앞으로는 그 민간에서 끌어가야지 정부 중심으로 가는 건 좀 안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거기서 말씀하신 것 중에 중요한 게 아니면 뭐냐면 그 모든 정책이 앞으로 민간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과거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가 좀 단순하고 그랬던 상황 또 한참 그 개발 경제 시대에는 당연히 그 정부가 그 정책 프레임을 갖고 갔어야 되는데 이제는 워낙 복잡하고 그러기 때문에 민간에서 갖고 가고 정부가 그걸 뒷받침해 줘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프레임은 현재 새로운 그 윤석열 당선인의 그 정책과 좀 맞아떨어지는 점.
네.
윤석열 당선인도 전부 아주 경제는 규제는 풀 수 있는 대로 다 풀어주고 민간 중심적으로 가겠다고 하니까 결국 고용 창출도 민간이 좀 해야 되는 더 효율적인 문제거든요.
네. 그런 거죠. 네.
좀 이따 다음 뉴스로도 이제 말씀하시 드리겠지만 보면 그 지금 경제인 사면 이야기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면서도 결국 투자를 해야 된다.
네.
요즘 삼성전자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좋냐 때문에 모든 언론들이 다 분석하고 계세요.
네네.
거기에 보면 삼성전자가 투자를 안 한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투자를 안 한 이유가 뭐냐?
네.
아, 이재용 부회장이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재판에 나가는데 뭐 어디 투자에 신경 쓸 여력이 있겠냐?
그러니까. <laughs> 뭐 그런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가 논리들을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경제 정책의 프레임은 민간 주도로 간다.
네.
결국 앞으로 이제 모든 그 상황들은 민간 주도로 가기 때문에 기업들이 좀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다.
네.
그렇다면 기업이 투자가 들어오게 되면 주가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것에 좀 긍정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차원에서 두 번째 뉴스를 올려봤습니다.
하고 고용 창출도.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해 주신 내용 종합을 해보자면요. 우리 증시를 이끌고 있는 이 외국인의 움직임은 환율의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 이런 기사 내용 좀 종합을 해주셨고요. 또 또한 해외 의존도가 높은 원자재 관련해서도 환율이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창용 한국은행 신임 총재의 말을 빌리자면요. 한국 경제가 성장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정부 주도의 경제정책 프레임을 민간 주도로 바꿔야 한다라는 이런 제안까지 했다는 그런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음 기사 한번 보시면요. 한 지붕에 두 은행이라는 이런 타이틀이 있습니다.
<laughs> 보시면 이제 시대가 이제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와, 네, 되게 독특한데요. 네. 네.
제가 그 지난주에 나와서 재향군인회 회장님이 사성장군 출신들에서 이제는 육군 대위 출신이 됐다.
아. 네네네.
그러니까 군사령관이 재향군인회 회장을 했었는데 이제 중대장님이 이제 재향군인회 회장하는 시대가 됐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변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은행도 이제 점포 하나에 두 개 은행이 들어오고 지금 여러분들 좀 관심 가지셔야 되는 게 인수위원회에서 우체국 그 기능의 활성화를 말씀하시면서 우체국에다가 시중은행에서 하는 입출금 기능을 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겠다.
네네. 오. 오. 네. 오. 아.
우체국의 기능을 좀 다양화시켜야 되겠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네네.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 그 보통의 분들은 이 우리 핸드폰 이거 쉽게 사용해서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반해서 지금 연세 있으신 분들이거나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 또 이제 상인들처럼 돈을 이제 그 바꾸셔야 되는 분들은 은행 지점에 가시는 걸 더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서면으로 남겨놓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직도 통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죠.
네네. 그렇죠. 네네.
이제 그런 분들한테 금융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지점이 필요한데 지금 점점 이제 지점은 없어지는 추세예요. 왜냐하면 전부 다 인터넷 뱅킹, 온라인 뱅킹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예, 은행들이 점포를 줄이다 보니까 원가 감소, 원가가 이제 그 절감해야 되고 그런 상황 때문에 점포 하나에 그러면 다른 은행하고 같이 운영하자.
없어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용인 수지 신봉동에다 아마 공동 점포를 하나은행하고 우리은행이 처음으로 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단순 입출금하고 재신고 같은 창구 서비스 중심으로 뭐 대출 이런 거 말고 그런 상담보다는 창구 서비스 중심으로 하는 거니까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중소상인들처럼 꼭 은행을 오셔야 되는 분들한테 필요하게 좀 이번에 좀 그 만드는 것 같고 여기 이제 또 다른 뉴스가 더 나온 게 뭐냐면 우리은행하고 이제 여기는 근무 시간도 좀 짧게 한대요.
아, 네. 정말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 네네. 네네네. 네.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로 좀 짧게 하고 앞으로 이제 계획에 그 신한은행하고 국민은행도 공동점포를 할 계획이 있답니다.
3시까지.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이게 경상북도 영주에다가 아마 만들고 뭐 이러는 것 같은데 다음 3, 4분기에 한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게 이렇게 서로 간에 사실 은행들끼리 그 경쟁자잖아요.
오. 네. 네. 그러니까요.
경쟁자라고 말하는 건 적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근데 적과의 동침 <laughs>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
네, 저가의 동침. <laughs> 네.
결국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적과와 동침을 해야 된다라는 뉴스이기 때문에 뉴스를 올려봤습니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시대에 발 맞춰서 이제 은행 간 적과의 동침도 좀 불가피한 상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게 은행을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는 좀 좋은 소식, 또 기분 좋은 소식이었을 걸로 들려집니다. 자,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짝 살펴주셨는데요. 사면 관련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헤드라인에서도 잠깐 좀 언급됐던 이야기인데요. 이재용 또 신동빈 사면해달라 이러면서 경제 5단체가 청와대와 법무부에 청원을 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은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 이제 파운드리 이제 이런 걸 해야 된다.
네.
그래서 해야 된다. 그리고 롯데는 이제 요즘에 바이오에 진출했잖아요.
네.
바이오나 헬스케어에 진출했다. 이런 분들이 많이 투자를 해줘야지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나고 적극적으로 된다.
네.
이런 논리로 이제 그 5단체가, 경제 5단체가 이제 사면 건의를 법무부하고 이제 청와대에 한 거고요.
네네네.
또 한편으로 이제 정치적으로 <laughs> 지금 국민화합이다 그래갖고 김경수 지사, 뭐 이명박 전 대통령, 그다음에 뭐 조국 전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까지 뭐 사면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건의를 했다 그래요.
네.
한쪽은 정치적이고 한쪽은 이제 경제적인 측면인데, 근데 어제 그 JTBC에서 그 문 대통령 인터뷰하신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사면은 뭐 국민 공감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지금 이게 이제 팽팽하게 5대 5인 것 같아요.
그쵸. 네네.
5대 5인 것 같아요.
그쵸.
5대 5인 것 같아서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잘못한 건 처벌 받으셔야죠.
네.
그리고 이제 사면을 해달라고 할 때는 그만한 기여도가 또 더 있으셔야죠.
그쵸. 맞아요.
끝까지 몰아놓고 사면해달라. <laughs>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고, 그 경제 5단체도 그렇고 삼성 롯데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뭔가 이 사회에 기여를 해서 국민들이 아, 이분들은 진짜 사면해주고 좀 다시 한번 잘할 수 있게 해보자.
<laughs> 네.
그리고 앞으로 더 잘못하면 더 처벌해야지라는 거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점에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런 게 없고 이 여러 가지 그런 이유 갖고 이 전환기에 경제, 그 정권 전환기에 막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게 과연 옳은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잘 판단해 보시라고 올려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용유가 최근에 좀 급상승을 했었는데 여기에 계란값까지 줄줄이 정말 물가가 계속 오릅니다.
예. 오늘 이제
네.
식용유 관련주들 엄청 많이 이제 주가도 오르고 있죠.
계속 올립니다. 아무래도 뭐 인도네시아 팜유 수출 중단 때문인데요.
지금 네.
네.
인도네시아가 28일부터 이제 자기네들 식용 팜유 수출을 중단하겠다는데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내수가 부족하겠다 보니까 이제 수출을 중단한다는 했는데 식용유와 팜유가 왜 그 남쪽 그 나라들이 따뜻한 나라들이 좋아하냐 생각해 보면 거긴 거의 다 튀기는 음식들이 많아요.
아우.
왜냐하면 따뜻하다 보니까 음식이 상하니까 튀겨 먹는 음식들이 많이 발달된 거예요.
맞네요. 아. 아.
아마 태국이나 뭐 인도네시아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방 이제 이해하실 겁니다.
네네. 그렇네요. 네네.
의외로 많이 끓이고 튀긴 음식들이 많죠.
튀기고.
그래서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인도네시아에서 한 56% 정도의 그 팜유를 수입한대, 우리나라 전체 수입량에. 근데 그게 이제 전부 다 가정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주로 제과용, 라면, 과자, 빵, 가공식품에서 많이 쓰니까 그러다 보면 라면, 과자, 빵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아, 네.
지금 서울대학교 학식이 7,000원으로 올라서 지금 학생들이 이게 7,000원이냐 그러고 항의를 하고 있다는 정도 상황이니까 이제 물가가 이제 오르는 거 어쩔 수 없다.
아, 그러네요. 어머나. <laughs> 와. 네.
두 번째로는 국제 곡물 가격 인상 때문에 계란이 7,000원 됐다. 여기서 국제 곡물 가격이 올라도 왜 계란값이 올라?
네.
근데 계란을 누가 생산하죠?
닭.
닭이 생산하죠.
<laughs>
닭이 뭘 먹죠?
사료를 먹는데 이게 다 국제 곡물이란 말이에요.
네. <gasps> 그러네요.
사료용 곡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니까 결국 계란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올라가고, 여러분들 작년에 생각해 보십시오.
네.
대파가 한 단에 12,000원 막 이래가지고 그때 예, 그래서 파테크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고, 실제로 제가 등산을 갔었는데 우리 등산하면 도토리묵에 파전 막걸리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가정용으로 막 키우는 그런 계란까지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근데 그 파 가격이 12,000원 올라갔을 때요.
네.
그 파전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의 상황, 예, 그 정도의 상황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물가가 더 오를 거니까 철저하게 좀 대비를 좀 하셔야 되겠다는 상황에서 네 번째 뉴스 올려봤습니다.
수지가 안 맞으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식용유부터 계란값까지 정말 좀 글로벌 곡물 시장이나 아니면 또 원자재 가격들이 계속해서 급상승하는 상황에서 우리 물가는 언제쯤 잡히나, 물가만 오르고 네. <laughs> 월급만 오르지 않은 이런 상황 속에서 조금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전반적으로 좀 여러 가지 이슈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우리 한창 위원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